작년이면 지금 꽤 오랜만에 오신 거잖아요.
네, 그, 네, 그쵸. 증상이 좀 있긴 했는데, 그냥 좀 막 심하진 않은 정도였어가지고.
예. 뭐 특별한 거 할 때 뜨는 거는 아니에요?
아니, 아, 제가 근데 항상 컴퓨터 킬 때마다 그냥 바로 이제 피파 온라인, 온라인을 해가지고, 피파 온라인, 아, 에프씨 온라인을 해서, 처음에는 아, 에프씨 온라인만 하면은 그러나?
어떤 온라인? 아, 피파. 예, 예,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는데,
예, 예.
그거를 그냥 뭐 저기 자동 모드로 이제 게임을 해놓고 창을 이제 내려가지고 그냥 뭐 유튜브라든지 뭐 인터넷 하다 보면은 그래도 튕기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도 생긴다?
네, 그래도 재부팅 되긴 하더라고요.
아, 메모리 진단도 해보신 것 같네?
네, 그때 다 하긴 했었어요. 전 뭐 메모리랑 그래픽카드랑 메인보드랑.
음, 뭘 해봐야 될까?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뭐 재부팅이요? 아, 아까 그 블루 스크린 말씀하신 거.
예. 뭐 재부팅이든 블루 스크린이든
네, 맞아요.
항상 그런 것도 아니고
네. 근데 오- 요즘 들어서 빈도가 좀 하루에 막 심할 때는 네 번, 다섯 번.
네 번, 다섯 번 하루에 심할 때.
네. 오늘도 있었고요.
오늘은 한 번 있었어요?
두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 정도?
네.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 온도 문제는 전혀 아닐 것 같고,
한 삼 년, 이제 딱 삼 년 되긴 했거든요. 컴퓨터 산지.
딱 삼 년.
사고 나서 저 피파 온라인이랑 디스코드 말고는 다운받은 게
그래픽 드라이버를 한번 다시 깔아 보셨나요?
그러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거는 또 안 했어요?
네.
왜냐면은 지포스가 드라이버 문제가 있었어요, 좀.
네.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봐서는 딱히 드라이버 손댈 거 말고는 검사를 해볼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저 그 에프씨 온라인 말고는 아- 안 하거든요.
에프씨 온라인?
네.
그거 말고는 안 해요? 그럼 그거 할 때는 그 멈추거나 뭐 그렇게 재부팅 되거나 그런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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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컴퓨터 키는 이유가 그거 하려고 이제 키는 거여가지고, 이제 키면은 바로 그걸 실행을 하거든요.
음,
하다가 이제 게임 하고 있다 보면은 이 그 게임 창이 이렇게 튕겨요.
음, 예.
그러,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화면이 어두워지고 게임이 이제 재부팅 되죠.
하고 있다 보면은 튕기고, 음, 글카 문제일 수도 있기는 한데, 삼공오공이 좀 낫다는 건 알고 계시죠?
맞, 네, 맞아요.
예.
근데 그 피파 온라인 하는 데는 문제 되거나 그러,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여태까지?
네. 근데 이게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예,
그러니까 그래픽 카드 빼고 맞추고,
예, 예. 그래픽 카드만
네, 그래픽 카드만 따로 제가 사, 어, 사가지고 제가 넣, 넣은 거긴 하거든요.
넣었던 거. 예. 음,
저도 이제 그 뭐 램을 뺐, 뺐다 껴봐라, 뭐 지우개를 한번 문질러 봐라 해서 해보기도 했는데,
예. 혹시 블루 스크린 떴던 거 사진 있어요? 그, 저것만 보면 되니까. 코드만 보면 되니까.
이거 말고는 또 있어요?
아니요, 이거 말고 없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코드는 그냥 그거, 그걸로 뜨는 건가요? 그러면?
그, 어, 근데 여태까지 두 번밖에 안 떴어가지고.
아,
근데 제가 이거 집에서 램을 빼왔는데 이 그래픽카드 때문에 여기가 좀 걸리더라고요.
네. 네. 음, 그쵸.
그래서 이걸 빼고 이거를 뺐어야 되는데 그냥 빼고 그냥 끼긴 했거든요.
어. 어떻게 끼기는 잘 끼셨네.
아, 끼, 잘 낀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덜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봤는데 글카 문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고장 났다는 말씀.
네, 고장 문제가 생겼다. 삼 년이 넘었어요? 안 넘었어요?
삼 년은 넘었어요.
애매해요.
삼 년 하고 한 뭐 이, 삼 개월 됐을 거예요.
삼 년은 또 넘었어요? 아, 삼 년이 넘었으면은 뭐 방법이 없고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드라이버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깔면은 깔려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안 깔려요. 그래서 한번 다른 버전으로 한번 깔아보려고 하는데, 드라이버를 까는데 얘가 튕긴다는 거는
네. 네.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렇다는 얘기거든요.
튕기잖아. 게임 할 때는 그냥, 그냥, 그냥 게임 할 때는 괜찮, 괜찮은 거고, 가끔씩 블루 스크린 뜨거나 그런 거, 아, 꺼지거나 재부팅 되거나 그러는 거고.
네. 뭐 게임할 때 뭐 렉이 걸린다든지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런 거는 없죠.
그런 건 없는데, 이제 하다 보면, 그래도, 그래도 하루에 하- 한두 번 이상은, 한 번, 한 번은 있, 있, 있어요.
예,
그- 그런 증상이.
한두 번은 꺼진다.
네.
이게 애매한 게 지금, 아, 이게 드라이버가 안 잡히면은 문제가 있는 거긴 해요.
네. 네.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삼 년이 안 지났으면은 그냥 속 편하게 보내버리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걔네들도 테스트하는 게 그냥 꼽아가지고 자동으로 올라오는 드라이버가 있고,
음,
이렇게 다운받아가지고 깔았을 때 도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
네네.
근데 받아가지고 안 깔리면은 걔네가, 걔네도 마찬가지로 불량으로 판단을 하긴 하거든요.
네.
그러고서 교체를 해주기야 하는데 삼 년이 넘어버렸으니까 다른 뭔가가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계속 그래.
그래픽 때문에 튕기는 경우도 있- 있나요?
바꿔서 한번 드라이버가 잡히는지 볼 건데,
네.
드라이버가 잡혀버리면은 그래픽카드라고 그냥 확장 지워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고장 날려면 아예 고장 나든가
네.
그러는 경우가 있는 반면 애매한 경우가 있거든요.
네.
되나요?
지금 받고 있어요. 받아가지고 설치를 해볼 건데 진행이 되잖아요.
아, 이거 그래픽 때문에
네. 뭔가 못 받는 거예요. 네. 애매해요. 그러니까 결정을 하셔야 돼요. <laughs> 바꿀 건지 아니면은 이 상태로 그냥 쓸 건지. 이 증상은 센터 들어가면은 불량으로 판단이 되기는 해요.
지금 이, 이걸로 드라이버 다운을 받아도 이걸로 끼면은 그게 안 될, 안 되지 않아요?
그죠? 안 되죠. 그러니까 바꾸지 않게 되면은 계속 그렇게 꺼진 증상이 생기면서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이거는 드라이버 정상적으로 돼서 잡힌 거고.
아, 좀 더 일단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세요.
얼마, 얼마,
기본 비용이에요. 찾은 거예요.
아, 저, 저것도 그럼 삼공오공이에요?
아니요, 저거는 일공육공.
아,
어차피 테스트만 한 것 뿐이니까.
아,
또, 또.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해봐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어차피 드라이버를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이 드라이버로.
어,
이게 처음에 받았던 건데 까는 데서 이제 튕기면은 방법은 없는, 없는 거예요. 얘는.
알겠습니다.
어? 넘어간다.
돼요?
어. 저걸 꼽았다가 꼽으니까 넘어가네?
갖고 와서 되면 다행인데 안 돼, 안 돼도 그래픽인 거죠.
예. 오락가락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예, 그래픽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금방 전화할게. 일단 설치는 되셨어요.
네.
설치는 되셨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의심 가는 거는 확인을 됐으니까
네. 이게 메인보드 문제일 수는
지금 봐서는 아닌데요.
적죠?
메인보드는. 예.
메인보드 문제면은 다른 걸 꼽았을 때도 증상이 나와요. 근데 지금은 전혀.
맞습니다.
주차.
어, 예, 했습니다. 일이, 일이오오.
예, 되셨어요?
아, 예, 볼게요.
들어가세요.